자, 이백사십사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일 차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이다. 이때 함수 요놈의 그래프의 개형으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했죠. 자, 그래서 에프엑스를 먼저 찾을 거예요. 일단 얘가 지금 x절편이 마이너스 일이고 y절편이 일이죠. 그래서 기울기부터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울기라는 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일이죠. 그래서 x 플러스 y절편 일이니까 일이 됩니다. x 플러스 일이란 얘기죠. 그럼 내가 최종적으로 알고 싶은 건 y는 이에 이 마이너스 에프엑스. 그럼 다시 써주면 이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 됩니까? 그러면 얘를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묶어서 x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수가 있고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자, 이러고 나면 밑이 영과 일 사이, 즉 감소함수란 얘기고 증가함수는 다 아웃입니다. 일 번, 이 번, 그리고 오 번은 뭐 말도 안 되죠. 됐습니까? 그, 그 상태에서 이제 삼 번하고 사 번에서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항상 영보다 크잖아요. 그럼 x축 위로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삼 번은 x축 아래로 그려졌기 때문에 또 틀렸고요. 됐습니까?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y절편도 한번 찾아보면 x에 영을 집어넣었을 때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가 나오기 때문에 얘가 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됐어요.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